언박싱 해봅시다. 자, 보리 와봐. <laughs> 네 건 줄 알아? 보리.
이렇게 돌아가면서 먹고 있는데 이제 얘네는 월수금, 뭐 얘네는 화목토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먹고 있어요. 이거는 멀티비타민, 종합비타민, 그리고 이거는 이제 메리골드 성분의 루테인, 눈 영양제고요. 이거는 이제 타우린, 후코이단, 아미노산 이건데 이거 안에도 오메가가 들어있기는 해서 이걸 먹어주는 날에는 오메가는 저녁에 먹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종합 비타민을 먼저, 이거는 보리 몸무게에 딱 반만 먹으면 돼서 반을 잘라서 넣고, 이거는 눈 영양제. 한 스푼. 아, 이거 잘 먹네. 완밥. 식곤증 와, 보리야? 날씨가 꾸리꾸리하면 보리도 저기압이 되나봐. 내릴까? 내릴까? 이거 할 거야? 이게 보리 유치원에서도 쓰는 노즈워크 장난감이거든요. 이게 레벨별로 1, 2, 3, 4 있는데 우리 보리는 일단 2단계로 시켰는데, 보리야 여기 넣어줄게. 얼마나 똑똑한지 보겠어. 이렇게도 돼 있네. 이렇게 밀면은 나도 못하겠는데? 보리야 준비 준비 시작!
오, 막 마구잡이로 하는 것 같은데. 이게 맞아? 오, 이게 뭐가 맞나? 아, 안에 넣어줄게. 보리야. 어잉? 이거 이렇게 막 굴려면서 먹어봐. 시작! 굴려봐. 치기만 해, 쟤. 그렇게 치는 게 아니야. 굴려야지. 뭐 나왔어? 보리야, 진짜. 우리 애가 승질이 급해가지고. 너 얼굴 많이 보인다. 그래서 보리한테 너무 쉽지. 보리한테 너무 쉽지. 그만, 그만. 이제 그만해. 없어.
보리가 이제 빡시게 먹고 빡시게 놀고 이제 낮잠 잘 <laughs> 시간인데 이거 한번 꼽아줘 보려고 샀거든요, 직구로. 외국에서는 이거를 엄청 많이 쓰더라고요. 이게 천연 성분의 이제 디퓨저 같은 건데 심신 안정 이런 거 도움을 준다 그래가지고 이제 보리가 이렇게 낮잠 자는 <laughs> 동안 여기다가 한번 꼽아줘 볼게요.
밥벌 맘마 먹자. <laughs> 이거는 이제 저녁에 먹는 영양제들인데 이거는 관절 영양제, 오메가, 항산화제, 유산균이에요. 그래서 보통 관절 영양제랑 항산화제는 거의 매일 먹는 것 같고 이 메리골드 그거 안 먹을 때는 이거 오메가를 주고 있고요. 유산균도 일주일에 3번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다 맨날 주는 거는 아니고. 아이고 맛있어. 영양제도 이렇게 잘 먹어요. <laughs> 맘마 먹자. 이 항산화제는 눈에 보이니까 뱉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만 입에 자, 아 먹여주고. 에이, 또 뱉어. <laughs> 이거 비싼 거야. 알지. 나머지는 보리가 먹어. 앉아. 일로 와. 앉아. 오늘도 완밥.